장애가 있는 아들을 둔 엄마. 모두가 외면한 그녀의 진짜 정체.
그녀는 매일 시장 입구에서 떡을 팔았습니다. 낡은 조끼, 덜 마른 머리칼, 그리고 옆에 앉은 한 소년. 지체 장애가 있는 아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수군댔습니다. 장애 아들 돌보랴. 떡 장사하랴. 참 불쌍하다. 어디서 저런 사연 많은 사람이 나타났대? 그녀는 늘 고개 숙인 채 조용히 떡을 썰고 아이에게 밥을 먹였죠. 누군가는 떡을 던지고 갔고 누군가는 돈 한 푼 없이 맛만 보자며 웃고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 복지센터에서 작은 음악회가 열렸습니다. 참가자 중에 그녀의 이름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설마 떡 아줌마가 나와? 뭐 하려고? 사람들은 킥킥댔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피아노 앞에 앉자 순식간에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그녀의 손이 건반 위를 스치는 순간 모든 사람이 숨을 멈췄습니다. 마치 세상을 품는 듯한 소리. 그녀는 과거 국제 콩쿠르에서 수상했던 천재 피아니스트였던 겁니다. 아들이 장애 판정을 받자 모든 무대를 포기하고 조용히 사라졌던 사람.
아이를 위한 인생을 살고 싶었어요. 그게 제 두 번째 무대니까요.
그날 이후 그녀의 떡은 매일 조기 품절됐고 아들은 지역 센터에서 장애 예술 교육을 받게 되었습니다. 세상이 무시한 사람일수록 그 안엔 더 깊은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이 반전 실화를 다시 느낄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묵묵한 영웅들을 위한 응원이 됩니다.